안녕하세요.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영디와 함께 진행하는 기출 부트캠프 저희 14강 내용입니다. 벌써 15일차 내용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까지 복습하는 게 네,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루틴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막 들거든요. 벌써 일요일 날 복습을 한 지가 3주차가 되나요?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벌써 3주차 우리 기출, 저기 뭐죠? 명절 연휴, 추석 연휴 뽀개기까지 있었으니까요. 공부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일요일을 제대로 보내는 거에 대해서 우리 정말 의의를 둡시다. 일요일 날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것보다 뭔가 하는 게 움직이는 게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막 들잖아요. 일요일 날 여러분 그런 느낌으로 공부 좀 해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자, 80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밀스의 과두제의 철칙. 아시겠지만 조직의 목표에서 수단을 너무 강조하다가 목표가 사라지는 현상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목표의 대치를 설명해주게 되고요. 자, 목표의 전환은 애초에 설정된 목표를 달성할 수 없거나 목표가 완전히 달성되었을 때 다른 유형의 같은 유형의 다른 목표로 교체가 되는 것. 사실 목표의 전환이란 표현은 없고요. 이건 목표의 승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거 X. 82번입니다. 아이디어 개발 단계에서의 브레인스토밍, 당연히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아이디어가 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82번은 그래서 맞고요. 1948년 미국 랜드 연구소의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되어서 공공부문이나 민간 부문의 예측 활동에 활용되는 직관적 예측 기법, 델파이 기법이죠. 델파이 기법은 일단 통제된 환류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자유롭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설문지를 통한 환류가 진행이 됩니다. 통제된 환류고요. 설문지의 응답을 통계 처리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83번은 맞는 선지고요. 84번 정책 분석에서 사용되는 주요 미래 예측 기법 중 미국의 랜드 연구소에서 개발된 것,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반복해서 특정한 주제에 대한 합의를 도출하는 접근 방식은 네, 델파이 기법이 되고요. 델파이 기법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보다 합리적인 아이디어를 만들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단순히 결과를 예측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책 대안을 새롭게 만들고 창출하는 데에도 사용이 되죠. 맞는 선지입니다. 정책 델파이는 이건 정책 델파이요. 그냥 델파이가 아니라 정책 델파이죠. 정책 델파이는 대립되는 정책 대안이나 결과가 표면화되면 익명성을 포기하죠. 외부적으로 드러내서 공개적인 토론들을 진행하고 구성원들의 찬성과 반대의 의견을 조금 더 극명하게 대립시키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단계에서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건 틀린 선지가 됩니다.
87번입니다. 정책 델파이를 진행할 때 개인의 판단을 집약할 때 일부러 불일치와 갈등을 의도적으로 강조하는 수치를 사용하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성과 반대가 극명하게 대립될 수 있도록 그게 눈에 딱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정책 델파이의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87번 맞는 선지예요. 88번 고도로 집권화되어 있는 구조나 기능을 중심으로 편제되어 있는 조직의 의사결정, 조직의 의사결정에 대한 얘기죠. 최고 관리자 개인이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집권화되어 있는 구조의 의사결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89번 갈게요. 명목집단 기법. 명목집단 기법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직관적 예측 기법 중에 가장 시간적인 제약이 나타날 수 있는 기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한적인 토론과 이미 서면으로 대안을 제출하고 난 다음 표결 들어가기 때문에 서면 제출 먼저 하고 대안에 대한 서면 제출 먼저 하고 그 다음 제한된 토론하고 표결 진행하기 때문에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든 선지일 거예요. 힘든 내용일 거예요. 89번 X입니다. 90번 교차 영향 분석은 한 사건의 발생 확률이 다른 사건의 종속적이란 전제하에 조건 확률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91번 지명 반론자 기법은 집단 사고의 폐해를 방지하기 위해 자기적으로 특정 조직원이나 집단을 반론을 제기하는 집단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반론자의 역할을 부여하죠. 이들이 제기하는 반론, 이에 대한 제안자의 옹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유도하는 기법입니다. 맞는 선지입니다. 제니스가 주장하는 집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직에서 결정하는 사안, 정책에 대해서 외부 인사들이 재평가할 수 있는 체계, 이런 걸 구축해야 구성원들이 집단의 다수의 의견에 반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집단 사고의 제일 큰 문제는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집단 지성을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거. 만약에 토론을 바탕으로 구성원들이 합의한 결과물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오히려 집단 사고의 특징이 아니라 집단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요 선지는 틀린 선지입니다. 94번입니다. 비용 편익 분석은 바람직한 대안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의 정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비교해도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94번 맞는 선지고요. 95번 공공사업의 경제적 타당성 분석 시 NPV 순현재 가치입니다. 편익 마이너스 비용을 해주는 게 순현재 가치일 거고요. 비용의 현재 총가치에서 편익의 현재 총가치를 빼면 안 되죠. 편익에서 비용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건 앞뒤를 바꿔야 합니다. 이게 0보다 크다. 그러면 사업의 타당성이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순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95번은 X가 되고요. 96번입니다. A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소요된 총 비용이 80억, 총 수익이 120억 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얼마만큼의 순편익이 나왔냐면 40억만큼의 순편익이 나왔고요. 그게 80억이란 비용 대비 수익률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50%에 해당한다. 뭐 이건 너무 간단한 변화율 계산이어서 <laughs> 여러분들이 긴장만 안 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용 편익 분석은 일단 할인율이 높으면 높든 낮든 기간이 길어지면 보통은 현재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했죠. 할인계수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할인율의 기간에 대한 N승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크고 기간이 길어진다면 현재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게 된다. 그래서 보통 장기간에 걸쳐서 편익이 발생하는 장기 투자 사업은 보통 비용 편익 분석에는 굉장히 유리한 결과물이, 불리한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97번은 X가 됩니다. 자, 98번 비용 편익 분석은 정책 대안이 가져오는 모든 비용과 편익을 측정하고자 합니다. 화폐적인 비용이나 편익으로 쉽게 측정할 수 없는 것도 측정을 하려고 한다는 게 특징일 거예요. 98번 X입니다. 비용 편익 분석은 분야가 다른 정책이나 프로그램의 비교는 가능합니다. 다 화폐 가치로 바꿔주기 때문에 분야가 다른 정책이나 프로그램 역시 화폐 가치로 산정을 해서 비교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99번 X입니다. 자, 100번입니다. 비용 효과 분석은 산출물을 금전적 가치로 환산하기 어렵구나. 산출물이 동일한 사업의 평가에 주로 이용되고 있고요. 맞는 선지죠. 비용 효과의 분석 결과는 사회적 후생과 쉽게 연결이 안 됩니다. 왜? 사회적 후생 문제랑 연결을 하려면 사회적 후생은 본래 화폐 가치로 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화폐 가치를 따질 수 있어야 되는데 비용 효과 분석은 화폐 가치의 산정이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효과의 부분이 화폐 가치화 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101번 X. 정책 환경의 불확실성을 극복하는 방안 중에 소극적인 방안은 불확실성을 그대로 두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연이나 회피가 대처 방안이 될 수가 있고요. 103번 일반적으로 행정의 불확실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경우에 정보와 지식의 수집 활동에 소극적으로 대응하기 쉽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행정의 불확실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경우 정보와 지식 수집 활동이 좀 더 적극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환경의 불확실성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게 되죠. 그래서 103번 지금 현재 틀린 선지가 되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저희 14강에 관련된 내용들 복습을 좀 했습니다. 양이 좀 많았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겹치는 선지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두 개의 내용만 잘 이해하실 수 있으면 겹치는 선지들은 충분히 내용적으로 잘 정리하고 풀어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셨죠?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일요일 부트캠프 복습 스터디 과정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주말도 잘 보내세요. 우리 내일 아침 월요일 빡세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